신에 대한 관념은 사람마다 모두 다를 겁니다. 특정 종교를 믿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것이고 신의 존재에 대해서 부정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오래전 신의 존재에 대해 제가 가졌던 관념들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해준 내용이 있어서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삶을 변화시키는 채널 Change My Life입니다. 오늘은 닐 도널드 월시의 신과 나눈 이야기 1편에 나온 메시지 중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자와 신과의 대화 형식으로 이루어진 점을 감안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는 평생토록 신에게 이르는 길을 찾아 헤맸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길을 찾았습니다만 좀처럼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너가 왜 그렇게 느끼는지 내가 설명해 주마. 너희는 신이 오직 한 가지 방식으로만 삶에 나타난다는 관념을 가지고 있다. 그건 대단히 위험한 관념이다. 그런 관념이 너희가 어디서나 신을 볼 수 있는 걸 막고 있다. 만일 신이 오직 한 가지 방식으로만 보거나 오직 한 가지 방식으로만 소리내거나 오직 한 가지 방식으로만 존재한다고 생각한다면 너는 밤낮으로 나의 옆을 지나면서도 나를 보지 못할 것이다. 너희는 신을 찾는데 평생을 보내겠지만 그녀를 찾지는 못할 것이다. 너희는 그녀가 아니라 그를 찾고 있으니까. 신을 남자로만 생각하는 것은 아주 작은 한 가지 예에 지나지 않는다. 너희가 범속함과 심오함 모두에서 신을 보지 못한다면 이야기의 반은 놓치고 있다는 속담이 있다. 이것은 위대한 진리이다. 신은 슬픔과 웃음 둘 다에, 괴로움과 즐거움 둘 다에 존재한다. 모든 것 뒤에는 신성한 목적이 있고 따라서 신성한 존재는 모든 것 속에 존재한다. 신은 경건하기만 하다는 관념을 어디에서 얻었는가? 신은 높기도 하고 낮기도 하며 뜨겁기도 하고 차갑기도 하며 왼쪽이기도 하고 오른쪽이기도 하며 불순하기도 하고 경건하기도 한 존재이다. 신은 웃을 줄 모른다고 생각하느냐? 신은 멋진 농담을 즐길 줄 모른다고 생각하느냐? 신은 유머가 없다고 알고 있느냐? 분명히 말하지만 유머를 발명한 것은 신이다. 너희가 나에게 말할 때는 꼭 숨죽인 어조로 말해야 하는가? 상스러운 말이나 거친 언어는 내 언어의 영역 밖에 있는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가장 친한 친구에게 이야기하듯이 나에게 말할 수 있다. 내가 지금껏 들어보지 못한 말, 내가 지금껏 보지 못한 광경, 내가 알아듣지 못하는 소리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느냐?
그중 일부는 내가 경멸하지만 다른 것들은 사랑하리라는 것이 너희의 생각이냐? 분명히 말하노니 나는 어떤 것도 경멸하지 않는다. 나한테는 그 어떤 것도 불쾌하지 않다. 그것이 삶이며 삶은 선물이자 형언할 수 없는 보물이요 신성한 것들 중의 신성함이다. 나는 삶이다. 왜냐하면 내가 곧 삶을 구성하는 재료이기 때문이다. 삶의 모든 측면은 신성한 목적을 가지고 있다. 신이 이해하지 못하고 인정하지 못할 까닭이 있는 건 아무것도, 정말 아무것도 없다. 어떻게 그럴 수 있죠? 인간이 창조해낸 악의 경우는요. 너희는 신의 계획 밖에 있는 것을 창조할 수 없다. 단 한 가지 생각도, 단 하나의 물체도, 단 한 가지 사건도, 즉 어떤 종류의 체험도 너희가 원하는 건 뭐든지 다 창조하게 해주는 것이 신의 계획이니까. 신이 스스로를 신으로서 체험하는 것은 이런 자유 속에서다. 그리고 내가 너희와 삶 자체를 창조한 이유가 이런 체험을 위해서였다. 악은 너희가 악이라 부르는 것일 뿐이다. 그러나 나는 악도 사랑한다. 왜냐하면 너희가 선을 인식하는 것은 너희가 악이라 부르는 것을 통해서만 가능하고 너희가 신의 일을 인식하고 행하는 것은 너희가 악마의 짓이라고 부르는 것을 통해서만 가능하기 때문이다. 나는 추위를 사랑하는 것 이상으로 더위를 사랑하지 않으며 낮음보다 높음을, 오른쪽보다 왼쪽을 더 사랑하지는 않는다. 그것들은 모두 상대적이고 그것들은 모두 존재 전체의 부분들이다. 나는 악을 사랑하는 것 이상으로 선을 사랑하지는 않는다. 히틀러는 천국으로 갔다. 이것은 지금의 너희로서는 이해하기 힘든 것임을 잘 알고 있다. 그러나 이 점을 온전히 이해할 때 너희는 진정으로 신을 이해할 것이다. 하지만 저는 선과 악이 존재하고 옳은 것과 그른 것은 서로 반대이며 괜찮지 않고 좋지 않으며 신이 보시기에 받아들일 수 없는 것들이 있다고 믿도록 교육받아 왔습니다. 신이 보기에는 모든 게 다 받아들일 만하다. 어떻게 신이 존재하는 걸 받아들일 수 없겠는가? 어떤 것을 거부하는 건 그것의 존재를 부정하는 것이다. 어떤 것이 괜찮지 않다고 말하는 건 그것이 내 일부가 아니라고 말하는 것이다. 따라서 그런 일은 불가능하다. 그러나 너희의 믿음을 고수하고 너희 가치에 충실하도록 하라. 왜냐하면 이것은 너희 부모의 가치이고 너희 조부모의 가치이며 너희 친구들과 너희 사회의 가치이니까. 그것들은 너희 삶의 틀을 형성한다. 그래서 그것들을 잃으면 너희의 체험으로 짠 천은 다 풀리고 말 것이다. 하지만 그것들을 하나하나 검토하고 그것들을 한 조각 한 조각 조사하도록 하라.
집을 통째로 허물지는 마라. 하지만 벽돌 하나하나를 살펴보고 깨진 것처럼 보이는 것들, 더 이상 구조를 지탱하지 않는 벽돌들을 바꿔 끼워라. 옳고 그름에 관한 너희의 관념들은 그냥 그것, 즉 관념일 뿐이다. 그것들은 자신의 모습을 이루고 자신의 내용을 창조하는 생각들이다. 이것들 중 어떤 것을 바꿀 까닭 또는 변경하려는 목적은 딱 한 가지뿐이다. 그건 바로 너희가 자신에게서 행복을 느끼지 않을 때이다. 자신이 행복한지 아닌지는 오로지 너희만이 알 수 있다. 오직 너희만이 자신의 삶에 대해 이건 내 창조물이다. 이 상태에서 나는 대단히 즐겁다고 말할 수 있다. 만일 너희의 가치가 너희에게 도움이 된다면 그것을 고수하라. 그것을 옹호하고 그것을 지키기 위해 싸워라. 그러나 누구에게도 해를 입히지 않는 방식으로 싸우도록 하라. 해침은 치료의 필수 성분이 아니다. 당신은 우리의 가치가 몽땅 잘못되었다고 말씀하시면서 그와 동시에 너희의 가치를 고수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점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지 설명해 주십시오. 나는 너희 가치들이 그르다고 말한 적이 없다. 그렇다고 옳다고 말한 적도 없다. 가치라는 건 단지 견해일 뿐이며 평가요 판단일 뿐이다. 그것들은 대체로 너희 아닌 다른 사람들이 내린 판단이다. 아마도 너희 부모와 너희 종교와 너희 선생들과 역사가들과 정치가들이 내린 판단들일 것이다. 너희가 자신의 진리로 포함시킨 가치 판단들 가운데 너희 자신의 체험에 근거해서 내린 것들은 아주 적다. 너희가 이곳에 온 것은 체험하기 위해서였고 너희는 체험을 통해서 자신을 창조한다. 그런데도 너희는 다른 사람들의 체험으로 자신을 창조해왔다. 만일 죄라는 게 있다면 다른 사람들의 체험을 빌려 자신을 현재의 자신으로 만드는 게 죄일 것이다. 이것이 너희 모두가 저질러온 죄이다. 너희는 자신의 체험을 기다리지 않고 다른 사람들의 체험을 말 그대로 받아들인다. 그러고 나서 너희가 처음으로 실제 체험과 만났을 때 너희는 그 만남을 이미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덮어버린다. 만일 그렇지 않았다면 너희는 전혀 다른 체험, 너희 선생의 원래 가르침이나 원래 근거를 틀렸다고 할 수 있는 체험을 가졌을 것이다. 대체로 너희는 너희 부모와 너희 학교와 너희 종교와 너희 전통과 너희 경전들을 틀린 것으로 만들고 싶어 하지 않는다. 그래서 너희는 자신이 들었다고 여기는 것을 편들어 자신의 체험을 부정한다.
이것은 너희가 인간의 성을 다룰 때보다 더 잘 드러나는 때는 없다. 사람들은 누구나 성체험이야말로 사람이 경험할 수 있는 가장 사랑스럽고 가장 짜릿하며 가장 강렬하고 가장 황홀하며 가장 신선하고 가장 친밀하며 가장 일체가 되는 단일의 신체 체험일 수 있다는 걸 알고 있다. 너희는 이것을 체험으로 깨닫고 나서도 오히려 다른 사람들이 퍼뜨린 성에 관한 기존 판단과 견해와 관념들을 받아들이고 만다. 그런 것들 모두가 너희의 사고방식의 기득권을 휘둘려왔다. 이런 견해와 판단과 생각들은 너희 자신의 체험과는 완전히 다르다. 너희는 너희 선생들을 틀린 사람들로 만드는 걸 몹시 꺼려하면서 잘못된 건 자신의 체험인 게 틀림없다고 확신한다. 그 결과 너희는 성에 관한 자신의 진정한 진실을 배반해왔고 그것은 파괴적인 결과들을 불러일으켰다. 너희는 돈에 대해서도 같은 짓을 저질러왔다. 너희는 살아오면서 돈을 많이 벌 때마다 매우 흡족해했다. 너희는 돈이 들어올 때도 그것을 쓸 때도 매우 흡족해했다. 결코 돈 자체가 나쁘거나 악하거나 본래 잘못된 것은 아니다. 그런데도 너희는 이 주제에 관한 다른 사람들의 가르침을 너무 깊이 받아들인 나머지 소위 진리를 편들어 자신의 체험을 거부해왔다. 너희는 소위 이 진리를 자신의 것으로 받아들이고 난 다음에는 이것을 중심으로 생각들을, 창조적인 생각들을 쌓아왔다. 그렇게 해서 너희는 돈과 관련된 개인적인 현실, 즉 너희에게서 돈을 밀쳐내는 현실을 창조해왔다. 좋지 않은 것을 굳이 끌어들일 이유는 없지 않겠는가. 놀랍게도 너희는 신에 관해서도 이와 똑같은 모순을 창조해왔다. 너희의 마음은 신을 두려움 없이 사랑하라고 말한다. 너희의 선생들은 신은 복수심으로 가득 차 있으니 신을 두려워하라고 가르친다. 그들은 말한다. 너희는 신의 분노를 두려워하면서 살아야 한다. 너희는 신의 존재 앞에서 떨어야 한다. 너희는 평생토록 신의 심판을 두려워해야 한다. 왜냐하면 신은 정의이기에 그 무서운 정의에 맞설 때 너희는 고통당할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신의 명령에 순종해야 한다. 무엇보다도 만일 신이 자신의 법에 엄격하게 복종하길 원했다면 왜 신은 그것을 어길 가능성을 창조했는가와 같은 논리적인 질문들을 던져서는 안 된다. 참 아니지. 너희 선생들은 신이 너희에게 자유선택권을 주고자 했기 때문이라고 설명한다. 하지만 둘 중 어느 하나를 선택했기 때문에 벌을 받아야 한다면 그게 무슨 자유로운 선택인가? 자신의 의지가 아니라 다른 누군가의 의지에 따라 행동해야 한다면 그게 어떻게 자유의지인가?
그러니 너희에게 이런 가르침을 주는 사람들은 신을 위선자로 만들고 있다. 너희는 신은 용서이고 자비이지만 너희가 올바른 방식으로 용서를 구하지 않는다면, 너희가 합당하게 신에게 다가가지 않는다면 너희의 탄원은 들리지 않을 것이고 너희의 외침은 무심하게 지나쳐지고 말리라는 말을 듣는다. 그러나 합당한 방법이 딱 한 가지만 있다면 이것도 그리 나쁘진 않을 것이다. 하지만 이 세상에는 그것들을 가르치는 선생들의 수만큼이나 많은 합당한 방법들이 존재한다. 그리하여 너희 대다수는 신을 예배하고 복종하고 섬기는 올바른 방법을 찾는 일에 어른이 된 이후 삶의 상당 부분을 허비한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의 역설은 나는 너희의 예배를 원치 않고 너희의 복종이 필요하지 않으며 따라서 너희는 나를 섬길 필요가 없다는 데 있다. 감사합니다. 매일 아침 소중한 메시지를 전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